여기 이거
<laughs> 아버지 근데 향로를 이거 지금 어디다 붙여놓으신 거예요?
음. 이거 누가 이거 이제 이게 어떤 전시회 보관하기도 좋고 누가 집어갈 수도 있고 그래서 <laughs> 여러 가지 예방상 또 보관을 잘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절대 누가 뭐 가져가질 못하겠네요.
어, 어, 어. 아, 가져가 뭐 그렇죠 이게
옛날에는 향을 엄청 크게 피웠네요.
향로 그럼 사찰에서 이렇게 우리가 제사 지낼 때도 이제 향로가 조그만하잖아.
음,
근데 국립묘지 같은 데는 이렇게 크잖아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 넣는 향은, 아,
아 근데 이제 수십 명이 와가지고 조금씩 이제 이렇게 해서 향불을 피우는 거예요.
네. 요건 뭐예요, 요거는?
아 요건 이제 이렇게
우!
이 저 이 국민학교 옛날에는 국민학교 때 이제 학생들이 이제 그 시간을 알려주고 공부 시간을 알리는 그 종이요 종 이게 때.
음, 음. 공부 시간, 공부 시간 모여라.
예, 예, 노래도 있잖아. 학교종이 땡땡땡 뭐 하는 그런 노래. 예.
<laughs> 아빠, 학교종이 노래 부르게 땡땡땡 해주세요. 학교종이. <laughs> 아유, 재밌다.